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사십 회를 맞았습니다. 일간 스포츠배 천팔백 미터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열네 마리의 말들이 일제히 달리면서 장거리 질주를 시작합니다. 그중 가장 앞서서 출발하는 말, 칠 번 게이트에서 출발한 월드참 오수철 기수와 함께 일곱 번째 호흡을 맞춰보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한강파워가 마이야 기수와 처음으로 호흡을 맞추면서 선두권 싸움에 합류했습니다. 가장 바깥쪽에 위치한 한강파워, 안쪽으로 점순이고가 임다빈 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추면서 선두권 가운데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월드참이 오수철 기수와 이 세 마리가 선두권 그룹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월드참 바깥쪽에 한강파워, 뒤에는 점순이고가 달리고 있고 일 번 업타운 위즈 그리고 우승 콩코드 문세영 기수와 함께 가운데 위치하고 블랙벨트가 해리카심 기수와 처음으로 호흡을 맞추면서 선두권 그룹을 쫓고 있습니다. 그 뒤에는 스톰브레이커 장추열 기수와 따라갑니다. 그 뒤에는 십일 번 지구라트 송재철 기수와 호흡을 맞춰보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울트라 갤럭시가 유승환 기수와 가운데 스톰브레이커 장추열 기수, 안쪽에 파이어파워 김용근 기수와 처음으로 호흡을 맞춰보고 있습니다. 뒤직선주로 달리고 있습니다. 가장 앞서고 있는 한강파워입니다. 한강파워가 처음부터 선두를 잡기 시작하더니 계속해서 이 자리를 지금까지 지켜내고 있습니다. 한강파워 마이야 기수, 안쪽에 월드참과 오수철 기수, 바깥쪽에 점순이고와 임다빈 기수 여전히 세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그 뒤에는 업타운 위즈와 이동하 기수, 바깥쪽에 블랙벨트 해리캄 기수와 따라가고 뒤쪽에는 십일 번 지구라트가 송재철 기수와 함께 쫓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직선주로만 남았습니다. 직선주로 앞에서 한강파워 마이야 기수와 앞서 있습니다. 삼백 미터 남은 직선주로 치열한 선두 싸움, 안쪽에서 하이그랜드 김정준 기수 그리고 파이어파워 김용근 기수와 함께 따라가고 바깥쪽에 점순이고 임다빈 기수와 함께 쫓고 있습니다. 이제 가장 바깥쪽에서 늘가을 이혁 기수와 함께 속도를 올리면서 이 선두권 자리를 빼앗아 내려가고 있습니다. 늘가을 이혁 기수, 일간 스포츠배 우승마 늘가을 이혁 기수입니다.